옛날 옛적 서로에게 덕담이라곤 해본 적 없는 두 형제가 살았습니다. 형 놀부는 욕심이 바다처럼 넓었고 아우 심술보는 마음이 콩알보다 좁아 늘 티격태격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밭을 갈던 놀부와 심술보는 땅속에서 정체불명의 낡은 돌절구를 발견했습니다. 크고 묵직한 것이 예사롭지 않아 보였죠. 이놈 봐라. 이걸로 돈 되는 물건을 찍어내면 큰 부자가 될 게 뻔해. 내가 먼저 봤으니 당연히 내 차지다. 형 놀부가 절구에 발을 올리며 소리쳤습니다. 무슨 소리? 내가 흙을 파다가 발견했으니 내 것이다. 내 것을 건드렸다간 가만두지 않겠다. 아우 심술보가 놀부의 발을 밀어내며 씩씩거렸습니다. 그때 절구에서 별표 별표 주인아, 나를 사용하려면 너의 가장 소중한 것을 바쳐야 한다. 별표 별표라는 기묘하고 웅장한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형제는 싸움을 멈추고 서로를 쳐다보았습니다. 욕심이 많은 놀부는 가진 모든 재산을 돌절구에 넣어보았습니다. 절구는 더 소중한 것이라며 엽전 꾸러미를 뱉어냈죠. 자존심이 하늘을 찌르는 심술보는 형에게 절구를 양보하는 척했습니다. 절구는 가식은 소중하지 않다 라며 그 행동을 비웃었습니다. 절구는 끊임없이 형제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달라고 요구하는 듯 했습니다. 형제는 결국 절구를 부숴버리기로 결심했죠. 바로 그때 옆집에 사는 할아버지가 지팡이를 짚고 나타났습니다. 에잇, 이 지팡이가 돌절구였다니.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할아버지? 놀부가 소리쳤습니다. 내가 이 낡은 지팡이에 가장 소중한 것을 바치지 않으면 부서지거나 사라진다는 간단한 마법을 걸어두었단다. 할아버지는 설명했습니다. 너희가 바쳐야 할 소중한 것은 재산도 자존심도 아닌 너희 다툼 때문에 상처받는 아우의 아내와 조카의 행복이었다네. 형 놀부와 아우 심술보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그들의 다툼이 가장 소중한 가족의 행복을 해치고 있었다는 것을요. 절구가 완전히 사라지기 전에 두 형제는 서로를 부둥켜 안고 용서를 구했습니다.